여러분 안녕하세요. 살찐 강아지 이금희입니다. 덥고 습한 날씨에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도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여름은 또 더워야 여름답죠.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 한 편 들으시면서 잠시나마 더위를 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요, 소원을 들어주는 두꺼비가 있대요. 어떤 소원을 들어주는지 우리 두꺼비 만나러 가볼까요? 사소한 소원만 들어주는 두꺼비. 학교 가는 길에 훈이는 두꺼비 한 마리를 구해주었어요. 훈이가 풀숲에 놓아주자 이슬을 한 모금 마신 두꺼비는 금세 기운을 차렸지요. 두꺼비는 훈이의 어깨에 폴짝 뛰어오르며 말했어요.
고마워. 네 덕분에 살았어. 보답으로 사소한 소원 한 가지 들어줄게. 꼭 사소한 것이어야 해. 나는 두꺼비라 중요한 소원을 들어줄 만한 힘이 없거든.
사실 어제 훈이는 짝꿍과 다퉜어요. 오늘은 서로 아침 인사도 하지 않았지요. 훈이는 두꺼비에게 속삭였어요. 두꺼비야, 두꺼비야, 내 소원은 짝꿍이랑 다시 친해지는 거야. 소원을 들은 두꺼비가 말했어요.
어, 그건 안 돼. 네 짝꿍은 정말 화가 많이 났거든. 그건 사소한 소원이 아니야.
훈이는 시무룩해졌어요. 곰곰이 생각하던 훈이는 다른 소원을 말했어요.
어,
두꺼비야, 두꺼비야, 나는 미술 시간이 싫어. 체육 시간으로 바꿔줄래? 그러자 두꺼비는 손을 내저으며 말했어요.
그건 안 돼. 다 같이 약속된 시간표를 지키는 건 중요한 일이야. 이 소원은 들어줄 수 없어.
뭐? 너 소원 들어주는 두꺼비 맞아? 훈이는 두꺼비에게 따졌어요.
어, 사소한 소원만 들어준다니까.
도대체 사소한 게 뭔데?
훈이가 다시 묻자 두꺼비는 눈알을 굴리며 말했어요.
어, 사소한 게 뭐냐고? 음, 작고 보잘것없고 뭐 암튼 그런 거야.
훈이는 속으로 툴툴거렸어요.
시간표 좀 바꿔주는 게 뭐가 힘들다고. 치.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배가 고파진 훈이는 다시 한번 소원을 빌었어요.
두꺼비야, 두꺼비야, 나물 반찬 대신 햄 반찬으로 바꿔줘.
하지만 이번에도 두꺼비는 돌아앉으며 말했지요.
그건 안 돼. 편식하는 건 사소한 문제가 아니라고. 이 소원도 들어줄 수 없어.
그러자 화가 난 훈이는 두꺼비를 잡아 필통 속에 가둬버렸어요. 미술 시간이 되었어요. 갑자기 짝꿍이 훈이의 옆구리를 콕콕 찌르며 말했지요.
지우개 좀 빌려줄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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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잠깐만.
훈이는 허둥지둥 필통 속을 뒤졌지만 지우개는 보이지 않았어요. 집에 두고 왔나 봐요. 다급해진 훈이는 필통 안에 있는 두꺼비에게 속닥속닥 소원을 빌었어요.
두꺼비야, 두꺼비야, 지우개 하나만 만들어줄래?
순간 소원이 이루어졌어요. 훈이가 지우개를 빌려주자 짝꿍이 우물쭈물 하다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훈이야, 어제는 내가 미안했어.
그 말을 들은 훈이는 눈물이 찔끔 났지만 꾹 참고 말했어요.
나도 미안해.
바로 그때였어요. 두꺼비는 열린 창문으로 폴짝 뛰어서 나갔답니다. 끝! 여러분 잘 들으셨죠? 이 이야기를 아이들에게 들려주면서 사소한 소원과 중요한 소원이 어떤 건지 구별할 수 있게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결국 사소한 소원만 들어주는 두꺼비가 훈이의 첫 번째 소원을 들어주었죠. <laughs> 저에게도 이런 두꺼비 한 마리가 짠 하고 나타나서 소원 한 가지 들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럼 여러분들, 음, 덥고 습하지만 우리 조금만 더 여름 잘 견디고요. 이제 휴가철이에요. 휴가 계획도 잘 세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여러분들 모두 모두 안녕!